칠월 월상예배와 새벽기도 십일조 운동을 통해 성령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는 한 달이 됩시다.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차세대, 하이틴 청년, 선교사역국 여름사역의 안정과 성령의 뜨거운 역사하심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는 칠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월요일 월상예배는 주의 만찬과 함께 진행됩니다.
그의 또한 이와 같이 잔을
무더위가 몰려옵니다. 가장 핫한 여름. 차세대 아이들이 하나님을 더 뜨겁게 만날 수 있는 시간, 핫 사역을 준비했습니다. 미취학 All Together, 유년부 I Love Jesus, 초등부 한 사람, 그리고 광교 예수님 생각. 뜨거운 여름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에 빠질 아이들을 초대합니다.
우리 우리 나체 형제가 어언 칠십 년이 넘었습니다.
유관기관 소식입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가 설립한 중앙예담학교 전교생 이백사십 명 합창단의 특별 찬양 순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달의 추천도서는 고명진 담임 목사의 복음으로 살다입니다. 이달의 추천도서를 읽으시고 감상문을 제출해 주시면 심사를 통해 다음 달 추천도서를 한 권씩 드립니다. 처음 나오신 새가족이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일 층 중앙비전홀로 오시면 자세한 등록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